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건 뭐냐면 모든 기준이 자기라는 겁니다. 내가 기준이에요. 신앙생활을 하는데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예배도 드리는데 기준이 뭐냐면 자기라는 거예요. 내가 좋은 것, 내가 편한 것, 내가 유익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. 말씀도 들어요. <laughs> 기도도 해요. 예배도 해요. 봉사도 열심히 해요. 그런데 그 중심의 가장 원초적인 중심은 뭐냐면 내가 편한 것, 내가 원하는 것, 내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신앙의 기초가 욕구가 되면, 내 욕구가 되면 이 욕구가 충족될 때는 너무 기뻐요. 할렐루야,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. 뭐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그렇게 막 찬양하고 기뻐하고 그래요. 그런데 자기 욕구가 좌절이 되면요, 견딜 수 없어요. 그 기도도 예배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자기 욕구가 무너진 것에 대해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뭐 나오냐면 실망, 원망, 상처, 두려움, 낙심, 절망이 다 여기서 나와요. 왜냐하면 가장 신앙의 기본적인 이 베이스가 뭐냐면 자기 욕구 충족이기 때문에 그래요.